가을이 오면 눈부신 아침 햇살에 비친 그대의 미소가 아름다워요.
독서. 친구, 음, 단풍놀이. 첫사랑.
가을에는 역시 진주죠.
왜, 왜 진주예요?
가을의 풍성함이 넘쳐납니다. 진주로 한번 가보세요.
시월의 시작과 함께 낮과 밤 화려하게 빛나는 진주. 축제계 종합 선물 세트로 떴다 하면 전 세대 맞춤 눈부신 축제 속으로 다 함께 놀러가요. 축제로 뜨거운 가을을 보낸다는 소식에 곧바로 진주로 직진. 남강을 중심으로 화려하게 열리는 축제. 부푼 가슴을 안고 축제장으로 향하는데, 아, 야속한 도로 정체가 발목을 잡는구나. 축제장을 앞에 두고도 기다리는 심정이요. 들어는 봤나, 무료 셔틀버스. 축제를 제대로 즐길 줄 아는 그대 꼭 챙기세요.
차를 가지고 오면 예, 막힐 수도 있고 길을 잘 모르는데 역전에서 내리자마자 저 차를 타라고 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선선한 가을 바람과 함께 온 가족 축제 나들이에 나선 사람들.
저기 보이나 가볼까요?
가볼까?
풍선 보러 가보자.
가보자.
네.
오늘 뭐 보러 오셨는데요?
아, 진주 유등축제 보러 왔습니다.
오늘 저녁에 유등축제 너무 기대되고 너무 궁금하고 막 지금 보고 싶은데 어, 낮에도 뭐 지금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유등축제가 있는 밤만 즐겁다? 무슨 소리! 지금 진주에 오면 테마별 축제로 지루할 틈이 없다는 사실. 우리나라 지방종합예술제 효시 개천예술제 시월 삼일 서제를 시작으로 총 팔 일 동안 진주성과 진주시 일원에서 펼쳐진다. 진주 시내를 관통하는 가장행렬에서는 진주목사 부임 행차를 비롯 진주대첩을 주제로 옛 모습을 재현했는데, 특히 올해는 진주대첩 승전 기념으로 천여 명이 참가하는 야간 가장행렬이 이틀이나 진행돼 많은 박수를 받았다고 하네요.
애들이랑 이제 바람 쐬러 나온 겸 해가지고 들렸는데요. 생각지도 못했던 거리쇼가 있어가지고 너무 즐거워요.
아주 유등축제에 오늘 처음 왔는데요. 어? 준비도 많이 하고 볼거리도 많고 훌륭합니다, 진주 시내.
진주를 감동으로 물들이는 축제를 찾아 이동. 대한민국 한류를 이끌어가는 드라마를 만나는 시간. 이천십오 코리아 드라마 페스티벌. 올 한 해 대한민국을 움직인 드라마의 모든 것을 체험할 수 있는 축제. 내 배우는 내가 지킨다. 끈끈한 모녀 사이도 갈라놓은 핫코너 스타 인기 투표.
어머니, 기, 김수현 씨 좋아하시는 모양이에요?
네. <laughs>
따님하고 다르네요. 좋아하는 연예인이.
아, 네, 딸은요, 여자 좋아해요. 저는 잘생겼어요.
<laughs> 어머니 고마워요. 오늘은 나도 배우다. 이천십오 코리아 드라마 어워즈 신인상의 주인공이 선정되었습니다. 수상 소감 한마디 부탁드려요.
아, 아, 오늘 이 기쁨 모든 가족과 같이 함께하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쑥스러워라.
아유, 그 더 없는 영광이죠. 가문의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기분 띵호합니다. 예.
티비 밖으로 나온 드라마, 그 주인공이 되는 시간. 실제 드라마에서 사용한 의상을 직접 입어보는 체험 부스. 레드카펫 정도는 밟아줘야 배우라고 할 수 있겠죠? 취향대로 포즈를 잡아주세요.
하나, 둘, 셋.
당신이 오늘 참 아름답소.
어, 우리 당신 너무 멋있어. 옷을 또 입고 이렇게 연기까지 하라고 하니까 연예인이 되는 기분 같네요.
아주 기분이 좋네요. 예, 아주 그 진주에 온 추억이 여기서 그, 어, 새록새록 남달라지네요. <laughs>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에서 이름값 톡톡히 하는 진주의 효자 특산품 실크. 각종 패션 소품부터 가구 등 실크의 모든 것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실크 박람회. 그저 구경만 하는 박람회가 아니다. 아이들도 실크를 장난감 삼아 즐길 수 있는 체험도 있다.
다르지? 이거 이름이 실크래, 실크. 이걸로 태희가 좋아하는 드레스도 만들고 한복도 만드는 거야.
예, 저기 이거 색깔별로 돼 있는 게 전부 다 백 퍼센트 실크거든요.
아니, 근데 비싼 실크를 이렇게 그 체험해도 괜찮은가요?
네. 네. 아무래도 저희가 실크, 진주 실크 박람회다 보니까 실크를 직접 촉감을 느껴보고 이게 좋다는 거를 직접 체험해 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예, 아이디어를 고안했습니다.
시월 십일일까지 열리는 실크 박람회, 천연염색부터 누에고치 인형 등 다양한 체험 행사와 함께 세계 오 대 실크 생산지 진주를 만나보세요.
아이가 그 한복이라던가 드레스가 실크로 만들었다는 거를 잘 모르잖아요. 근데 이렇게 직접 손으로 만져보고 그림을 그림으로써 우리나라 옷도 실크로 만들었구나라고 알 수 있어서 좋은 기회가 되는 것 같아요.
어느덧 해가 저물어가는 진주. 올해부터 전면 유료 입장으로 바뀐 진주 남강유등축제를 만나볼 차례. 사전 예매를 할 경우 할인된 금액으로 입장권을 구매할 수 있고 티켓만 있으면 진주성과 부교 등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다는 사실.
올해 진주 남강유등축제에서는 지난해보다 전시 등이 사천삼백여 개 늘어난 칠만 칠천여 개의 빛의 향연을 만나볼 수 있다. 특히 스토리텔링을 강화해 진주대첩 프로젝트와 진주의 홈부터 자유의 여신상, 스핑크스 등 세계 풍물, 이솝 우화, 세계 명적 동화 등을 주제로 한 것이 눈여겨볼 만한 특징. 유등은 어디에서나 보느냐에 따라 그 감동도 배가 된다고 하는데 어둠 속 화려한 빛의 도시로 떠오르는 진주, 그리고 남강에 푹 빠져보세요.
와, 예쁘죠? 너무 예쁘다. 유등 너무 예뻐요.
강에 있는 유등들도 동화나 뭐 이런 스토리가 있는 것 같아서 광경도 좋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각자의 바람을 담아 어둠을 밝히는 소망등 터널. 올해는 소망등을 삼만 오천 개까지 늘려 터널 길이만 무려 육백 미터에 달한다는 사실. 열혈 관람객 포착.
What are you doing now?
We're, <laughs> we're going in a circle. We're making a video.
Because the lanterns are really, really pretty and we want to save this memory. Oh, I think it's very meaningful and um, I hope everybody's hopes come true.
그 시각 사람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는 코너 발견. 유등 띄우기.
유등 띄우기 이게 빠지면 유등 축제에 안 돼요.
저마다의 바람을 유등에 곱게 담았다면 남강으로 띄워보낼 시간. 직접 유등을 만들 수 있어 추억 남기기에 딱! 꾹꾹 눌러선 소망들, 어두운 남강을 밝히는 환한 유등처럼 밝게 빛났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소원을 적으셨어요?
애들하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재밌게 살자고요.
한편 그 누구보다 간절한 소망을 빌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으니 무슨 소원 빌었어요?
파란색 드레스퍼스 깎아주세요.
파워레인저.
파란색 드레스퍼스.
트랜스포스. 그 파워레인저 트랜스포스를 사달라고.
모르겠어요.
소원이라고 하는데 기도까지 하고.
모르겠어요.
아, 아들아. 올해 유등 전시 중 특별 전시로 주목받는 진주성. 핵심 볼거리로 손꼽히는 진주대첩 재현 프로젝트. 진주성 잔디광장 내 설치된 초대형 성벽부터 총 천칠백여 개의 등이 전시된다고.
좀 가라! 모두 무찌르겠다! 나보다는 혼내줘야 돼요.
유등축제 올해 처음 와봤는데요. 너무 멋있고 이게 더 크면 어, 역사적인 설명도 해주면서 다시 또 왔으면 좋을 것 같아요.
보면서 다시 한번 역사에 대해서 좀 되새길 수 있어가지고 뜻깊었던 것 같아요.
진주 남강유등축제의 백미, 밤하늘을 화려하게 수놓은 불꽃놀이. 올해는 공중 불꽃놀이에 대형 워터스크린을 통해 수상 멀티미디어 불꽃쇼도 추가했다고 하니 놓치지 마세요.
하늘에서 막 떨어지는 것 같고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재밌었어요.
너무 풍성해 보여요. 선선하고 날씨도 이렇게 좋을 때 이렇게 불꽃 축제까지 하는 거 보면 가을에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가을에 진주 완전 좋아요.
진주의 시월은 축제가 있어 즐겁다. 드라마의 감동부터 남강이를 형형색색의 빛으로 채우는 진주 남강유등축제까지 여러분도 직접 만나보세요. 다음 주 더욱더 생생한 경남과 함께하세요.
네, 시월의 진주 정말 축제 종합 선물 세트다라는 말이 무색하지가 않습니다.
네.
놓칠 게 하나도 없네요.
언제나 봐도 참 아름답습니다. 남강유등축제.
네.
근데 저희가 진주 남강유등축제 어제 유료화 이후에 여러분들의 생활은 어떠신지 의견을 좀 물었었죠.
음, 네, 다양한 의견들 주셨어요.
정말 많은 의견이 왔었는데 다 저희가 뭐냐 소개를 못 해드려서 좀 죄송한 마음도 있습니다.
예. 소개는?
네.
네, 뭐 그중에서요, 유료화 이후에 재입장이 안 된다.
네.
그것 때문에 불만들이 좀 많이 있었죠.
근데 정말 이 부분은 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축제장에 들어가셨다가 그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뭐 식사를 하실 수도 있고요.
네. 음.
뭐 그러면서 잠시 축제장을 나올 수도 있지 않습니까?
네.
나왔다가 다시 못 들어간다는